Oh na na na, oh na na na, oh na na, oh na na, oh oh na na na, oh na na na, oh na na, oh na na,
Remix. Remix.
oh na na na, oh na na na, oh na na, oh na na,
Remix.
팀장님 현재 그 코이카 글로벌 인재교육원 서울에서 국내 교육 담당하고 계신데 혹시 코이카 일단 그 글로벌 인재교육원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?
예. 예. 어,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저희 교육원에 입구에 딱 들어서게 되면 이런 문구가 딱 적혀 있어요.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세상에서 사랑받는 봉사단원을 스스로 함께 준비하는 곳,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.
어, 네.
여기서 세상에서 사랑받는 봉사단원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또 밖에 나가서 또 개도국에 있는 현지인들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네.
여기서 말하는 스스로 그리고 함께는 나 스스로 준비하고 또 옆에 있는 동기분들 그리고 같이 교육을 도와주는 사람들도 같이 함께 교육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.
네.
그런 목적으로 교육을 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 여기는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고 봉사단, 이제 봉사단을 나가실 분들을 주로 교육하는 그런 교육기관으로 보면 되겠네요.
예. 음. <laughs> 예. 예. 음. 맞습니다. 예. 보통 이제 그 코이카 글로벌 인재 교육원은 두 군데 교육원이 있습니다. 하나는 영월에 영월 교육원이 있고요.
네,
서울에 서울 교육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각각의 두 군데 그 교육원이 있는데요. 지금 현재는 영월 같은 경우는 주로 흔히 얘기하는 일반 봉사단, 오 주 교육하는 그 봉사단원들이 영월에서 교육을 받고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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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서울 교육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전문 봉사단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.
네.
좀 짧은 기간 동안에 봉사활동을 하는 봉사단원들을 교육시키는 곳입니다.
음, 음, 네,
그래서 코이카 봉사단 하면 뭐 긴 이 년간의 봉사단만 있는 거라고 오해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
네.
짧은 육 개월짜리도 있고 일 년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봉사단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봉사단이 또 이제 유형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, 어, 그 유형에 따라서 또 교육을 받는 기관도 뭐 영월이랑 서울로 이제 나눠져 있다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
음, 알겠습니다.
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어, 코이카 봉사단원 중에, 어, 국내 교육을 짧게 하는 경우는 이 주짜리 국내 교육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
네, 음, 네,
코이카 봉사단 중에 뭐 고등학생을 교육하는 드림 봉사단, 은퇴하신 분들을 교육하는 은퇴하신 또 전문 봉사단들을 하고 있는 뭐 코이카 자문단 있고요.
네. 은퇴하신 분들은, 네, 자문단.
그리고 국제개발 봉사단, 그리고 다자협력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글로벌 협력 의사분들도 교육하게 되고요.
아, 의사분들도요?
그리고 뭐 코이카 유엔브이 대학생 봉사단도 있고요.
음, 네,
여러 종류의 봉사단이 있으니까요. 요강 한번 보시고 본인에 맞는 직종을 찾아서 지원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안 그래도 다음 질문이 이제 뭐 국내 교육 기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이미 말씀하시면서 뭐 이 주부터 오 주까지 뭐 다양하게 있다는 걸 알려주셔가지고 이 질문은 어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예, 음, 예, <laughs> 그래요. 예, 네, 음, 음.